전 세계 뉴스를 전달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압박 논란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머니투데이 기사를 보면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사퇴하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법부 독립, 그러니까 법원이 정치 영향 없이 판결해야 한다는 그 원칙이 흔들리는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 이걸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첫째는요. 더불어민주당이 아주 직접적으로 사퇴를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대표인 정청래 의원이나 또 같은 당의 중진이죠. 추미애 의원 같은 분들이 조 대법원장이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지 못했다. 그리고 뭐 특정 중요 재판을 일부러 늦추고 있다. 이러면서 책임을 지고 물러나라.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둘째는 법조계 반응이 아주 거셉니다. 많은 법률 전문가들은 이게 헌법상 임기가 보장된 대법원장한테 너무 부당한 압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는 거, 이게 민주주의 기본이잖아요. 바로 이 삼권 분립 원칙을 훼손하는 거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특히 국회 다수당이 이렇게 압박하니까 사법부가 좀 위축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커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아니 그럼 왜 하필 지금 이런 압박이 거세졌을까? 이걸 보면요. 최근에 전국의 주요 법원장들이 모인 회의가 있었는데 여기서 민주당이 추진하는 사법개혁, 그러니까 법원 시스템 개편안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좀 신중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나왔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조 대법원장이 국민을 위해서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이게 좀 직접적인 계기가 된 걸로 보입니다. 결국엔 뭐냐면 정치권의 대법원장 사퇴 요구하고 또 법원의 독립성을 지키려는 이 법조계의 입장이 정면으로 딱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